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요, 토핑 자르기 할 건데, 먼저 준비물은요, 담면도, 토핑 스틱, 그리고 뜨거운 물과 휴지가 필요한데 제가 뜨거운 물이랑 휴지를 지금 못 써요. 그래서 그거 진행해보겠습니다. 저는 그냥 토핑, 그 물에 안 담을 건데, 잘 자르려면은 뜨거운 물에 토핑을 한 삼십 초간 두고선 이렇게 딱, 이렇게 딱 이게 물에 젖은 상태로 치면, 치면은 이렇게 수건에 닦고 이렇게 자르면 되게 잘 잘라지거든요. 이걸 최대한 얇게 잘라야 하기 때문에 좀 많이 쓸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한 개 지금 잘랐어요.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안 먹은 것처럼 이렇게 생생하고 이렇게 될 수 있는지 오늘 바로 알려드릴게요. 아, 이거 출처, 아, 제목은 송송우님이 하셔가지고 저도 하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한 거고요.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여기 힘을 강하게 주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<laughs> 먼저 보시면 여기 이렇게 토핑이 있어요. 음, 토핑과 한 요만큼 차이가 나게 여기 대주세요. 보시나요? 다음에 이거를 살살살만 이렇게 해주시면 뒷모양이 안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꽉 잘라주세요. 어머, 어디 갔니? 어머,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어디 갔죠? 내 옷에 있니? 어머, 나 잠깐만요. 아, 이건 아닌데? 이거 아까 전에 자른 건데? 어딨지? 아무튼 이렇게 잘라졌을 거라 생각하시고요. 어머, 아, 여기 있구나. 지금 잘라졌잖아요. 되게 예쁘게 잘라졌어요. 잘 잘라졌고, 사람 법살 아셨죠? 근데 자르면, 자르려면 뜨거운 물에 담그시는 팁 잊지 마시고요. 저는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아, 그리고 오늘 찐, 만드는 법을 올리려다 만 게 있는데 무스케이크 삼 종인데 좀 못 만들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있는데 이 출처는 달치님이고요. 이건 아직 소스가 있긴 있는데 이것들은 소스가 다 없어졌어요. 거의. 얘는 아예 없는 것 같아요, 솔직히. 이렇게 있고, 솔직히 위에 바니쉬를 덧바르려고 그랬는데 바니쉬가 친구가 덤으로 준 거라서 좀 아껴야 돼서 이렇게 있고요. 그럼 이제 토핑, 어머, 이제 토핑으로 이제 그, 그런 막 도넛에 넣는 그런 토핑 만들기 한번 해볼 거예요. 먼저 별 토핑 하트 모양을 준비해주세요. 이 한 색깔만 있으면 어두우니까 다른 색깔도 준비해주시고요. 이걸 잘게 잘게 일단 썰어, 썰어주세요. 세로로.
일단은 그 다음에 그걸 새로 자른 거를 이렇게 가로로 다 쓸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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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거 완성이거든요. 토핑이 이 점 이렇게 해주시고요. 나 근데 왜 다음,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온다 그랬는데 왜 지금 안 끊고 있지요? 살짝 이상해요. 이렇게 됐고요. 제가 그리고 오늘 그릇을 이거 출전 수빈찍님인데, 아, 수빈찍님 그렇게 동영상에 안 올리시고 그냥 집에 제가 실친님이어서 수빈찍님 집에 가봤더니 수빈찍님의 집에 가봤더니 이게 있더라고요. 이렇게 물풀로 그릇 만들기. 저는 그래서 더 예쁘게, 더 일단 예쁘게 만들려고 더 예쁘게 하니까 좀 더 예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투명색보다는 이렇게 하나 해봤어요. 이상하려나? 좀 말실수했어요. 네. 그래, 안녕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시간에 돌아올게요. 내 방이 더러워졌다. 진짜 이것만 치면 깨끗해요. 어차피 제 방 원래 이래요. 제 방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. 돼 있기 때문에 더러운 게 아니라 저는 깨끗한 거예요. 그죠? 아, 뭐 슈다시아요, 뭐 슈다시아. 물 닦고 올게요. 뭔 일이 있었어요? 방금 전에? 무슨 일이 있었어요? 어, 왜요? 여기 뭐가 물 쏟았어요? <laughs> 그럼 안녕.